여기는 삼야영장이에요. 오늘 월요일입니다. 거의 자리가 다 비어 있어요. 여기 다 그늘이어가지고 너무 좋은데? 여기 삼야영장은 이렇게 올라가는 바로 초입에 있어가지고 매점이랑도 가깝고 나무도 이렇게 굉장히 나무가 울창합니다. 또 약간 숨어있는 느낌의 공간인데 여기는 뭐 풍경이나 이런 거는 없고요. 그냥 이렇게 자리만 되어 있어요. 저는 좀 더 올라가 볼게요. 아직까지 지치지는 않아가지고. 와우. 오. 이 자리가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바로 아래에서 들리시나요? 공사 소음이 꽤 커가지고 아까 앞에 봐놨던 아, 삼야영장으로 저쪽도 한번 가봐야겠다. 여기도 괜찮아 보이는데? 이 자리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또 이렇게 지나가는 길이어가지고 아, 조금 애매하네요. 좋은 자리들이 꽤 많은데 일단 저는 아래쪽으로 오늘 피칭을 해볼게요. 월요일이니까 뭐 많이 있겠어요. 그죠? 음. 오늘은 장비 자랑을 좀 해볼까 합니다. 가방도 오늘 첫 개시했고요. 보면은 가방이 오늘은 사십 리터짜리 가지고 왔어요. 더울 것 같아서 서큘레이터 하나 챙겨왔습니다. 망했어요. 데크팩을 안 챙겨왔어. <laughs> 데크팩, 오징어팩 매점에 파는지 한번 갔다 와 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그거는 카페에 들어가 있, 들어가서 드시기 쉽고,
네네네. 올라야겠다. 오징어 팩도 있어요?
오징어 팩에 대표팩
데크팩. 아, 네.
지금 오징어 팩도 부족해가지고 다행히 되게 얇은 이거 팩이 있었어요, 가방에. 그걸 가지고 뒤쪽은 이렇게 pack down을 했습니다. 오늘 장비 자랑 좀 하려고요. 오늘 새로운 장비 가지고 왔어요. 팔로 거. 이거 제가 한 이 년 전 캠핑페어에서 만 원에 구입을 했던 건데 한 번도 안 썼더라고요. 이거 등산 스틱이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요 중간에 지금 끈이 되게 느슨해져가지고 등산 스틱으로 쓸 수가 없어요. 폴대 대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보니까 끝쪽에 열면은 이, 이게 계속 이렇게 빠져요, 지금. <laughs> 뾰족한 부분이 나와가지고 이, 이 들어가, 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좀 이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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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름은 정확한 명칭은 잘 모르겠어요. 쓰레기는 주머니에 넣고, 쓰레기 주머니에 넣고, 가방에 넣고 왔는데 생각보다 무겁지 않았습니다. 돌려서, 응? 어, 됐다. 이렇게 넣는 거죠. 어닝 폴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함허동천 지난번에 봄이 시작되기 전에 왔었잖아요. 그때는 정말 뭔가 푸릇푸릇함이 하나도 없이, 그때도 바람이 이렇게 불었었거든요. 확실히 여기가 원래 바람이 많나 봐요. 그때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laughs> 약간 현타가 왔었는데 오늘은 시원하네요. 스트링이나 이런 조그만 팩 같은 거는 왜 이런 거 있잖아요. 텐트 사면 그냥 공짜로 껴있는 거 제일 싼 버전. 없는 것보다 진짜 나은 것 같아요. 이럴 땐. 뭐 여기는 그늘이 많아가지고 여름에도 딱히 타프가 필요 없을 것 같은 그런 곳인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예, 스트링을 걸고요. 좋았어. 이게 쓰러질 수 있으니까 이 돌 옆에다가 해야겠다. 네, 쓰러졌죠? 근데 밑에가 고정이 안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 다시 걸고 텐션을 좀 주겠습니다. 오, 나쁘지 않아요. 안 들어가는데? 안 들어가는데? 돌이 있네. 돌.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걸 크로스로, 크로스로.
오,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죠? <laughs> 만 원의 행복입니다. 이게 텐트 자체가 제가 이너를 빼고 플라이만 세워놓은 상태예요. 그 자리로 깔겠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인디언 행어가 있으면 확실히 물건 놓고 뭐 이렇게 이동하기도 좋아가지고 인디언 행어는 꼭 챙기고 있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인디언 행어 오천 원. 다이소 제품입니다. 아주 제가 좋아하는 장비 중에 하나예요. 다이소 제품 아주 가성비가 좋아요. 오월달에 캠핑을 많이 못 가다가 지난주에 딱 일주일 전에 일본 여행을 갔다 왔거든요. 근데 지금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일 편 올렸고요. 아마 이거를 먼저 올릴 수도 있는데 이 편은 아직 남았습니다. 자, 일단 가방은 네이처하이크 제품이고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입구로 구입을 했는데 근데 이게 지금 사십 리터거든요. 사십 리터인데 과연 될까 했는데 됐어요. 아담하게 등에 메고 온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일단 오늘 뭐뭐 가지고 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오늘 제품 중에서는 가장 무거운 건데 없어서는 안 될 거, 이건 좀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갑, 돈가방입니다. 백패킹 갈 때 휴대폰 같은 거 잘 떨어뜨리잖아요. 그래서 여기 스트랩에다가 걸어 갖고 왔어요. 여기다가 지갑이랑 휴대폰이랑 걸어 가지고 오면은 굉장히 간편하게 잘 멜 수 있어서 제가 일본 여행 때도 크로스로 매기도 하고 목에 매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조그만 이제 가방이 있는데 이 가방이 하나, 그릇 가지고 왔고요. 백패킹 가방 쌀 때는 백팩 안에 다 넣어서 수납을 하면 굉장히 좋거든요. 오늘 가지고 온 짐 딱 이렇게입니다. 오늘 접시도 새로 샀습니다. 쿠펠카 접시고요. 일본 여행 갔을 때 네, 구입을 했어요. 넣으면 안 되잖아요. 이거는 굉장히 초창기 모델이에요. 아직도 잘 쓰고 있습니다. 서큘레이터. 제 캠핑페어 가가지고 돈 줬어요. 야? 이거 테이블이거든요. 근데 테이블이 지금 옆에 이렇게 우드가 있고요. 근데 이게 지금 코팅이 안 돼 있어가지고 어, 바니쉬로 좀 칠해야 될까 봐요. 예쁘죠? 이렇게 펼치면 따로 조립 같은 게 필요가 없어요. 대신 이렇게 고정이 안 돼가지고 아까 손잡이 같은 거 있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하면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수평이 맞춰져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이렇게 백패킹 모드로 세팅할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조명 하나랑 두 개 챙겨왔습니다. 얘는 알리에서 만 원에 구입을 했고요. 카고 컨테이너 제품인데 한 육만 원 정도예요. 근데 얘는 제가 확실히 써보니까 예쁘기는 해요. 근데 딱 만 원어치 정도 배터리가 <laughs> 가는 것 같아요. 얘는 한 시간짜리, 얘는 여섯 시간짜리. 약간 그런 기분이에요. 추천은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얘는 헤디랜턴, 바람 넣는 거 이렇게 딱 누르면 되는데 이게 어머, 배터리가 없네.
배터리가 없네. 오늘 신상, 오늘 장비 자랑한다고 했잖아요. 일 야영장 빼고는 여기가 전기가 안 돼요. 서큘레이터도 중간에 이제 배터리가 지금 많이 없어가지고 멈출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또 충전을 하고, 요새는 어, 촬영을 거의 큰 카메라를 예전에는 뭐 가지고 다니다가 요새는 거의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도 배터리가 많이 부족할 것 같아요. 배터리 충전기를 제가 가지고 다녔었는데 그게 사이즈가 되게 커요. 근데, 근데 요, 요 아이 되게 예쁘죠? 끼움에서 나온 대용량 배터리예요. 용량이 오만 암페어짜리인데 지금 사이즈 굉장히 작아요. 손잡이도 있고. 요 아이를 지금 충전을 할 건데 이게 뭔가 단자가 굉장히 많아요. 온오프 버튼이 중간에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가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엄청 많어. 보이시나요? 빨간색으로 된 포트는요, 고속 충전이 돼요. 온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표시가 돼요. 백 퍼센트. 이게 뭔가 앞에 되게 예뻐요. 손바닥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여가지고 사실 이거 되게 부담이 없어요. 음, 괜찮은데요? 이 인 이상 백패킹 갈 때 이 한 사람한테 딱 몰아서 들게 하면은 저녁에 휴대폰으로 뭐 영화도 충분히 뭐 충전해가면서 볼 수 있을 것 같고, 안 꽂아볼게요. 빨간불 바로 들어왔어요. 얘도. 그리고 얘가 또 좋은 게 뭐냐면 전에 제가 쓰던 그 벽돌 배터리 있잖아요. 그거 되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그게 동시 충전이 안 됐었어요. 근데 얘는 지금 동시 충전이 다 된다고 합니다. 케이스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가니까 나쁘지 않죠. 아, 너무 예쁘다. 저 오늘 폴러투맨 이너 텐트 없이 스킨만 체결한 게 처음이거든요. 될지 안 될지 되게 궁금했었는데 찍찍이? <laughs> 찍찍이의 정체도 알았어요. 이 찍찍이가 플라이로만 세팅을 했을 때 폴대랑 스킨이랑 연결해주는 찍찍이였어요. 네, 조리도구. 오늘의 조리도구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토치랑 칼이랑 가위랑 숟가락은 없고요. 그냥 포크 하나랑 그다음에 집게 하나. 얘는 제가 일본에서 샀습니다. 이천 원. 신상 신상 아프리카 포크인데요. 얘도 칠백 엔입니다. 그리고 이건 예전에 일본에서 구입을 했던 성냥인데 이렇게 네 개에 아마 백 엔이었던 것 같아요. 네 개에 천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스모어 라인의 티타늄 컵인데 얘는 밥도 재울 수 있고 아마 이게 용량이 육백인가 그럴 거예요. 뭐 스프나 국 같은 거, 라면도 작은 사이즈 하나 끓일 수가 있어요. 요것도 백엔샵에서 세리아에서 구입을 했던 건데 얘도 백 엔, 얘도 세리아 제품이고요. 소스통 두 개에 백 엔, 마이크로 화롯대였나? 위에 받침이 있고요. 요 아래에다가 고체 연료 네 개나 가지고 왔어요. 고체 연료 담아 다니실 때는 이렇게 비닐로 안에 넣어 다녀야 돼요. 아니면은 이렇게 공기랑 접촉이 되니까 마르더라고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올려놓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아래쪽에다가 끼우면 되는데 이렇게 위에다가 여기가 좋은 게 수대가 가까워요. 오. 뭘 좀 먹어야겠어요. 오늘의 요리 교실은요, 간단하게 후쿠오카에 유명한 게 이 멘타이코거든요. 네, 명란입니다. 얘는 짜먹는 명란이고요. 밥 위에 간장밥 할 때 쓰는 건데 보통 그냥 간장으로만 돼 있는데 얘는 멘타이코가 들어가 있는 간장입니다. 밥에다가 밥을 만들어야 되니까 슉 이렇게 섞어줍니다. 밥을 일단 여기 안에다가 다 넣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꾹 눌러줍니다. 꾹, 꾹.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만 먹으면 섭섭하니까 라멘을 같이 먹어볼 겁니다. 홋카이도 라멘이래요. 넹? 짠! 맛있겠다. 약간 너무 똥 모양처럼 짜버렸는데? 이렇게 내려야겠다. 어, 어, 된 것 같아요. 된 것 같아요. 후리카케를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음, 맛있겠다. 맛있겠죠? <laughs> 이거 좀 이따가 불에다가 올려가지고 밑에는 약간 구워가지고 먹어보려고 해요. 일단 비주얼은 합격. 이게 참 이 고체 연료로 뭔가 요리를 한다는 게 기다림의 연속 같아요. 이 소울푸드와 같은 느낌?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봅니다. 여기에 새 소리가 많이 들리니까 너무 좋네. 창이 있거든요. 여기 우레탄 창은 조그만 거 나 있어요. 일로 바깥에 보니까 이것도 좋고 <laughs> 바람이 산들산들 부는 것이 좋습니다. 아 맞다, 이제 충전이 좀 됐을래나? 이게 어느 정도 충전이 돼가지고 바람 한번 넣어볼게요. 오, 흐른다 흐른다. 오래 기다렸습니다. 끓고 있어요. 이 면이 좀 얇아 보여가지고 다행입니다. 얘를 이렇게 넣어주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또 뚜껑을 닫고 세월아 내어라 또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오래 걸려 얘. 음. 아, 국물 맛있어요. 국물 인정. 면은 생면이라서 조금만 이렇게 약간 불리듯이 하니까 먹을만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돈코츠 라면이었으면 조금 김치가 필요했을 법한데. 음.
초입까지만 올라갔다 왔었는데 저기를 한 번 더 자리가 또 좋은지 보고 오려고. 갔다 오면 또 더울 거니까 이거 충전 좀 해놓고 가야 될까 봐요. 그래도 거의 일 년 만에 꺼내보는데요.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좀 충전해놓고 갔다 오겠습니다. 이거 아이폰 완충을 했는데 얼마 남았냐면 한 십 퍼센트밖에 안 줄었어요. 팔십팔 퍼센트 남았습니다. 되고 있나? 어, 불 들어왔어요. 해놓고 다녀오겠습니다. 으이샤샤샤샤. 와, 근데 여기도 세 팀, 단체팀 독립존 같은 되게 오, 주목이 잘 될 것 같은. <laughs> 여기도 조금 아까 아, 좀 땡겼었는데. 어. 어, 아, 아, 와, 장난 아니다. 맨몸으로 오니까 이렇게 웃음이 나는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무릎이야. 카메라 수고합니다. <laughs> 머나먼 여정의 끝에 다다랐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저는 왜 사람들이 캠핑 와서 맥주를 마시는지 알 것 같아요. 저도 오늘은 한잔 하겠습니다. <laughs> 일본 돈키호테에서 사갖고 왔는데 이거 하나에 얼마였더라? 아, 팔십 엔인가? 아니, 나 얼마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근데 되게 쌌어요. 천 원 정도. 마셔봐야겠다. 와우. 아우, 써. 아니야. 아니야. Cheers. 아, 이거 다 술은 아닌 것 같아. 써요, 써. 자, 아까 가기 전에 충전을 하고 갔었거든요. 아, 시원하다. 누워있으니까 누워있는데 이게 벌레가 한 마리 붙어있네. 입으로 떨어지면 안 되니까. 저리가, 저리가. 어디 갔어? 벌레. 아이폰 두 번째 충전입니다.
와, 술이 안 맞아. 술이 안 깨요. 지금 한 모금 했는데. 아휴, 말도 꼬이네. 지금 마이크도 충전을 하고 있었거든요. 엄청 빨리 충전이 됐어요. 휴대폰도 충전이 완료가 되었고요. 휴대폰은 두 번 정도 충전을 했고요. 사용을 하던 대용량 배터리가 있었잖아요. 이게 지금 사이즈가 거의 삼분의 이 정도 줄어든 거거든요. 진짜 무엇보다 너무 좋은 게 얘는 걸어서 써도 돼요. 설마 이게 빠지진 않겠죠? <laughs> 이렇게 걸어도 예쁘고요. 랜턴 같은 거 잠깐 중간에 배터리 떨어지고 하면 또 당황스럽잖아요. 그럴 때 여기다가 놓고 충전해가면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예뻐. 일단 예뻐. 예쁜 게 좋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가격을 보니까 이게 오만 암페어거든요. 오만 암페어에 지금 삼만 구천칠백 원이에요. 진짜 추천드립니다. 노트북도 C타입으로 요새는 충전이 되는데 노트북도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진짜 마음에 드네. 장비라는 게 뭐 비싼 것도 있고 특히나 캠핑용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이소처럼 가성비 있고 싼 제품도 다양한데 가장 좋은 장비는 나한테 맞는 거. 물론 저도 취향이 그때그때 변하지만 저렴한 거든 비싼 거든 내 손에 들어왔을 때 잘 쓰임이 있고 그러면은 진짜 좋은 장비 같습니다. 음, 사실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디서나 다 구할 수 있는 것들로 캠핑을 하거든요. 음, 오늘 장비 중에 제일 비싼 거, 아, 물론 텐트도 제일 비싸겠지만 텐트는 뭐 빼놓고 가장 비싼 거는 음, 얘도 삼만 칠천구백 원이잖아요. 근데 이 접시가 사천사백 엔이에요. 근데 면세 받았어요. 십 퍼센트. <laughs> 이 중에서 얘가 제일 비싸요. 아닌가? 랜턴, 이거는 랜턴 비싸긴 한데 이 랜턴은 선물 받았어요. 친구가 생일 선물로 선물을 줬어요. 그래서 얘는 빼고. 그러네. 다, 다 저렴이네. 그러고 보니까. 일단은 걸어놓고, 가장 좋은 장비는 내가 원래 쓰던 거, 손에 익은 거, 비싸든 저렴이든 상관없이 내가 만족하면 후회 장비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오늘은 좌식이 너무 재밌네요. 의자를 가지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했었는데 안 가져와도 이제 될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맛있어요. 머스타드가 신의 한 수입니다. 맵, 맵새, 맵새? 맵고 새콤하고 달달하고 맵새단 맵새단. <laughs> 근데 진짜 제가 먹어본 이 닭발 중에 양념이 제일 맛있다고 느낀 게 약간 그, 그 양념치킨 있잖아요. 그런 느낌도 좀 있어요. 음. 오늘, 오늘 캠핑은 진짜 완벽합니다. 장비 자랑도 한껏 하고 <laughs> 재밌어요. 만 오천 원의 행복. 충전도 됐고, 이렇게 전기가 안 되는 곳에 배터리 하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그 약간 뭐랄까 그 심적인 든든함이 있어요. 무게도 부담 없어요. 괜찮아요. 물론 완전 산을 타야 된다, 능선을 타야 된다, 산 꼭대기로 올라가야 될 때는 다른 거를 좀 양보를 하고 얘를 가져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강추! 됐어, 딱 됐어. 좋아. 좋다, 좋다.